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요셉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많이 받았죠. 또 하나님께 정말 아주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 요셉입니다. 감옥에 있던 요셉이 하루아침에 최고나라 애굽의 총리가 되는 인생 역전을, 반전을 가져왔던 사람이 요셉이죠. 그래서 우리가 요셉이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은혜를 많이 받았고 사랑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았을까 하는 것에 대하여 요셉의 삶을 묵상하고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셉이 도대체 하나님 앞에 어떤 일상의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귀하게 사랑하셨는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볼 때에 요셉의 인생에는 긍정적인 요소가 있고 또 부정적인 요소를 찾아보지 못할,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셉이 요셉되게 할 수 있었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던 긍정적인 요소들이 무엇이죠? 우리가 앞에서 말씀에서 보았던 것처럼 요셉의 섬김입니다. 요셉의 별명이 총무죠. 아니, 별명이 아니라 정말 총무입니다. 어, 종으로 있을 때에도 가정 총무로 있었고 또 감옥에서도 총무로 있었고 어, 애굽의 총리, 나라의 총무로 있었고, 요셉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뭐 어디에 가든지 항상 총무로 일을 도맡아서 하는 봉사, 섬김을 어, 가졌던 요셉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셨죠. 그리고 어, 요셉은 감당함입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던 것처럼 요셉이 어떤 일을 만났을 때에 포기했다, 요셉은 그 일을 감당하지 못했다, 뭐 이런 게 없습니다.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묵묵하게 그 일을 감당해내는 감당함의 형통을 누렸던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긍정적인 요소가 요셉, 요셉이 요셉되게 했던 것이죠. 또 부정적인 것이 요셉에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목사님, 이런 요셉이 어떻게 하나님의 이 같은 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하는 요셉의 생애에 있어서 부정적인 요소를 고발할 게 있습니까? 지적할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길지 아니하는 요셉의 생애지만은 요셉은 어떻게 이러고도 복을 받았을까 하는 그런 부정적인 요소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에도 살펴본 것처럼 요셉은 상처를 많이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 상처 많이 받은 사람은 쓴뿌리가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런데 요셉에게는 상처받은 흔적이 없습니다. 상처를 깨끗하게 치유했죠.
상처받은 자가 가지는 뭐 짜증이나 신경질이나 분노가 요셉에게 없었죠. 시기하고 미워하는 게 없었습니다. 여러분, 다 용서하면서 품으면서 살았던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죠. 오늘 특별히 말씀의 주제가 무엇이죠? 요셉에서 찾아볼 수 없는 부정적인 요소, 원망이나 불평이 요셉에게 없었다라는 것이죠. 요셉은 이렇게 긍정적인, 긍정적인 요소가 풍성한 반면에 부정적인 요소가 우리가 평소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이런 부정적인 요소를 요셉에게서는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제도 모여서 이야기할 때에 다른 사람을 불평하거나 내 환경을 원망하거나, 원망과 불평은 하늘나라 갈 때까지 계속해서 인생의 꼬리표처럼 따라다니는 것이 원망과 불평입니다. 원망과 불평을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낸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미국에 있을 때에 참 원망을 잘하고 불평을 잘하는 분이 계셨는데, 우리 집에 왔는데 뭐 하루 이틀 동안 지나는 동안에 뭐, 뭐 어떻게 교회가 어떻습니까 하면은 또 뭐 원망을 하고 불평을 해야 되는데 아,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뭐 전혀 원망이 없고 불평이 없어서 가시고 난 다음에 우리 집사람하고 이야기를 했는데, 야, 그분이 참 많이 바뀌었구나. 늘 이렇게 마음에 이렇게 답답하고 짜증이 많고 원망이 많은데 제가 슬그머니 유도를 해도 안 넘어가더라고요. 그냥 늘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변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여러분, 원망과 불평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은데 원망과 불평이 우리 인생을 얼마나 하나님 앞에 힘들게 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사랑받는 비결이 그 인생에서 단 한 번도 원망이나 불평한 것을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성경에 원망하고 불평한 사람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았다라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는 사람이 평소에 원망과 불평에 시들려 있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사람 가만히 보면은 그의 생애에 원망이 없습니다. 하나님께 특별한 은혜를 입은 요셉의 어록에는 원망과 불평을 찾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했고 그게 안 되니까 형들이 그를 그냥 팔아버렸어요. 팔려가면서 요셉이 얼마나 원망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요셉이 뭐 어떤 말을 했는지 어떻게 압니까? 원망했겠죠. 뭐 이렇게 추측할 수도 있겠지만은 나중에 형들을 만났을 때에 요셉이 하는 말을 보면 알 수가 있죠. 너무 자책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형들을 앞서 나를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다. 오늘 온 세상에 기근이 들렸는데 이를 위하여서 미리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서 예비하게 하셨다라고 모든 것을 원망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조금만 힘들게 하면 우리는 돌아서서 원망하지 않습니까? 아니, 대놓고 원망하지 않습니까? 요셉은 형들 앞에 원망하지 않았죠. 여러분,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가 유혹해놓고 어, 나름대로 정조를 지키고 깨끗함을 지키는 요셉에게 모든 어, 누명을 다 덮으시고 감옥에 보냅니다. 열심히 충성했는데, 봉사했는데 보디발도 아내 말만 믿고 자기를 오해하고 감옥에 보내버리죠. 이 정도 되면은 그 가정을 향하여서 원망할 법도 하고 불평할 법도 한데 요셉은 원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 앞에서도 원망하지 않습니다. 요셉의 생애가 여러분 한 십여 년을 계속해서 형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타국에 노예 생활을 하게 되고 감옥 가게 되고 연속되는 고통 가운데서도 요셉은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하나님 내 인생 왜 이렇게 만드십니까? 불평하지 않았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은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최고의 악덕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요셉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과 하나님께 귀히 쓰임 받아야 할 저와 여러분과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혹 원망과 불평이 있다면 꼭 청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를 모함하고 뒤에서 수근수근하고 때로는 물질적으로 손해를 입히고 명예를 훼손케 하고 자존심을 상하게 할지라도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되겠죠. 요셉처럼 오해를 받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미움, 의심을 받을 때에 자동적으로 올라오는 것이 원망이고 불평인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원망과 불평을 잘 극복하시고 성령 안에서 이겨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련을 만나면은, 인생이 힘들면은, 고달프면은 따라오는 것이 제일 첫 번째 따라오는 것이 원망이고 불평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출애굽할 때, 야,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노예가 아니구나, 얼마나 기뻤습니까? 그럼 몇 날이 못 되어서 뜨거운 광야 가운데서 불편하고 먹을 것이 없고 또 기약한 날짜에 이렇게 가나안 땅에 가지 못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늘 원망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루도 원망하지 않은 날이 없죠.
원망이 입에 달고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원망하죠. 출애굽기 십육 장 이 절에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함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여러분, 사람에 향한 원망, 교회를 향한 원망이 하나님 앞에 되는 원망이 될 수 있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장막 중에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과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 인도하여 내셨도다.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원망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한도 끝도 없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마디로 요약하기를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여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여러분, 원망으로 가득 차져 있으면은 여호와의 음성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찬양할 때에 살든지 죽든지 주 뜻대로 하옵소서 이렇게 찬송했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찬양대로 살든지 죽든지 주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원망이 있는 사람은 입으로는 그렇게 찬송하지만은 절대로 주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어떻게 살 수가 있습니까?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 있는 사람 귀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립니다. 성령의 임재가 있을 수가 없죠. 여러분, 원망이 이처럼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놓고 멀어지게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원망과 불평을 진짜 싫어합니다. 시련 중에 원망하면 더 큰 시련의 늪에 빠집니다. 원망하는 자들은 자기 원망으로 망하였던 것을 우리는 봅니다. 광야 노동이 좀 힘들다고 광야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그 광야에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원망하다가 이스라엘 백성들, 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보기로 이런 교훈과 경고를 하죠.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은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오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너희는 그들처럼 원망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고 또한 교훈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원망은 우리 앞길을 막고, 원망은 우리 가정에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을 막아버리고, 원망은 우리 교회와 우리 교회의 은혜와 행복을 막는 장애물이 됩니다. 원망과 불평을 여러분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원망은 우리 인생의 독버섯 같은 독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서 원망하다가 망한 사람을 많이 봅니다. 고라 자손 알죠? 고라 자손은 제사장 직분을 탐합니다. 이것으로 인하여서 사람들을 모으고 규합합니다. 민심을 선동합니다. 공동체를 원망과 불평으로 막 뒤흔들어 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 삼 절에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모세가, 모세 아론을 향하여서 너희가 지금 분수에 지난 행동을 한다. 회중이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신데 너희가 어찌하여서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있느냐, 이렇게 높이느냐, 이렇게 원망하죠. 이에 모세와 모세가 고라 일당에게 훈계하고 교훈하고 타이르지만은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더 강하게 원망하죠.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끌어내어 광야에서 죽이려 함이 어찌 작은 일이기에 오히려 스스로 우리 위에 너가 왕이 되려고 하느냐. 이뿐 아니라 네가 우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도 아니하고 밭도 포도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니 네가 이 사람들을 눈을 빼려느냐? 우리는 올라가지 않겠다. 야, 도대체 약속하는 것을 이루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밭을 주느냐, 포도를 주느냐, 뭘 주느냐? 우리는 더 이상 너와 따라가지, 너희를 따라가지 않겠다라고 고라 일당이 사람들을 막 웅성거리게 만들면서 이탈하게 만들고 여러분 공동체를 흐리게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고라 일당의 원망과 불평은 순식간에 민중을 압도합니다. 마치 정의에 찬 사도처럼 많은 사람들 스스로 자기 의에 빠져서 거침없이 선동을 합니다. 이때 모세가 기가 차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죠. 하나님, 내가 사람들 앞에 당나귀 한 마리를 빼앗은 적이 있습니까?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을 해친 적이 있습니까? 민수기 십육 장 십오 절에 이렇게 하소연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희는 회중에서 물러서라. 이 원망 많은 회중들을 내가 오늘 멸절하겠다라고 경고를 할 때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 중보합니다. 하나님, 한 사람이 범죄하였는데 어찌 이 백성을 다 멸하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중보함으로 인하여서 그러면은 원망하는 고라 일당에서 물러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민수기 십육 장 삼십일 절 위에 보니까 땅이 갈라져서 고라 일당 온 집과 재산을 산채로 삼켜서 스올까지, 저 깊은 지옥까지 내려가게 하고 망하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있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보고도 또 나와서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을 죽였도다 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백성에게서 물러나라 하고 고라 일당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다 했습니다. 여러분, 고라 일당은 땅이 갈라져서 땅속으로 빠져서 죽었고 그 다음날 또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염병으로 만 사천칠백 명, 죄명은 원망과 불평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것은 성경에 민수기 십육 장 삼십 절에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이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유를 삼켜 산채로 스올까지 빠지게 하시면은 이스라엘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하실 것인 줄 너희가 알리라. 모세의 말이 떨어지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이 갈라졌다 했죠. 여러분, 고라 일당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을 땅이 갈라져서 멸절시키는 것을 여호와의 새 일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일, 생산적인 일, 창조적인 일만 하나님의 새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해를 어지럽히는 원망과 불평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진노 가운데 멸절시켜서 깨끗게 하는 것, 이것 또한 하나님의 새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원망과 불평을 멀리해야 합니다. 원망하는 자들은 결코 요셉이 경험한 하나님의 축복, 새 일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잘 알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정탐꾼 가운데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모두 부정적으로 원망하고 불평한 보고서를 내었고, 백성들은 그들의 부정적인 그런 평가, 보고서에 따라서 원망하고 불평했던 것을 우리는 다 봅니다. 그로 인하여서 멸절당하죠. 민수기 십사 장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너무 원망이 많으니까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하여서 가나안 정탐을 했는데 두 사람의 믿음의 사람의 보고서를 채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부정적인 것을 채택하면서 보라고, 우리는 그들 앞에 메뚜기 같은 조다. 우리는 그 거민들에게 죽임을 당할 것이다. 돌아가자. 할 수 없다. 못한다. 하나님이 우리 광야 가운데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이 백성을 어느 때까지 참아야 되겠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한탄하는 모습 볼 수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하나님이 하나님 삶을 두고 맹세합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러질 것이다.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것이 좋습니다 하니까 좋다. 너희가 한 말 그대로 너희가 이 광야에서 죽으라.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자들에게 이렇게 벌하죠. 너희의 시체가 이 광야에서 엎드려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한다라고 이야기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그리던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출애굽했는데 여호수아 갈렙 이외에는 한 사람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왜 죽었죠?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게 낫겠다라고 원망했고 그 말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기에 엎드리지게 했던 것이죠. 자녀들은 광야에서 죽어가는 부모들을 보아야 하고 사십 년 동안에 그 시체가 다 소멸되는 것, 사십 년 동안 광야 가운데서 온갖 고생을 다 해야 하는 것, 죄명이 뭐죠? 원망과 불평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이처럼 하나님 앞에 무섭죠. 하나님은 원망을 참 싫어하고 불평을 싫어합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날 그들의 원망을 싫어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서 동일하게 원망과 불평을 듣기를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죠. 참 송구스럽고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만약에 우리 일상이 원망과 불평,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일상이라면은 우리라 할지라도 오늘이라 할지라도 고라 일당처럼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를 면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여러분 뭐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요셉 같은 경우는 십이여 년 동안에 계속해서 고통이 중첩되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를 훈련하고 연단하기 위함이죠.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한 것, 심판한 것이 아니었죠. 그런데 고라 자손 같은 경우에, 이스라엘 백성 같은 경우에 원망과 불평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간에 들려오는 소식 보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하면은 아이고 하나님께 벌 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설교 시간에 뭐 나라가 뭐 큰 지진이 나고 일본에서 뭐 어려움을 당하고 뭐 세월호가 뒤집어지고 이러면은 뭐 너무 쉽게 설교 시간에 뭐 벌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벌인 것도 아니고 모든 것이 심판인 것도 아니지만 또한 때로는 고라 일당처럼 하나님 앞에 야, 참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았구나 하는 이런 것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느낄 때가 있죠. 참 원망 많은 분이 계셔서요. 너무 원망이 많고 불평이 많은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 그의 몸을 이렇게 탁 치셨어요. 너무 죽게 되었으니까 하나님 한 번만 살려주세요 했어요.
그 살려줬어요. 하나님께서 살려줬는데 아, 그 버릇을 또 못 고치는 거예요. 너무 그냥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봅니다. 부정적으로 해석합니다. 노래가 원망이고 그의 말이 불평입니다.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 있는데 하나님께서 또 안 되니까 돌이킬 수 없는 채찍을 주시죠. 그 자녀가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그 자녀가 그냥, 그냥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죽었다라는 소식을 들었어요. 건강했는데, 여러분 이런 말하기가 참 조심스러운데 많은 사람들이 마음으로 생각합니다. 야, 그분이 너무 하나님 앞에 부정적이고 원망 불평 많았는데 혹시 그것으로 인하여서 자녀가 저런 어려움을 당하였는가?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아픔을 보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원망하지 말아야 되고 불평하지 말아야 됩니다. 말이 씨가 됩니다. 원망하면은 원망스러운 일들이 자꾸만 내게 생길 수밖에 없고, 원망은 우리 인생의 독약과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은 원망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쉽지 않은 일이지만은 먼저는 경쟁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대신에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가져보십시오. 똑같은 시간에 이렇게 품삯을 주는데 먼저 온 사람이나 나중 온 사람이나 똑같이 주니까 먼저 온 사람이 막 화가 나죠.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고. 그럼 나는 좀 더 줘야 되지 않느냐고. 아, 약속한 것이 그건데 그거 준 것은 내 마음이다고. 뒤에 온 사람에게 더 많이 주는 건 내 마음이다고. 여러분, 먼저 온 사람이 자기 약속한 것 받고도 나중에 온 사람 똑같이 받을 때에 막 원망 불평했는데 왜 그렇죠? 시기하고 경쟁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그렇죠. 만약에 뒤에 온 사람이 자기 자녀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원망하겠습니까? 아이고 사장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늦게 왔는데도 내하고 똑같이 주네요. 너무 좋으신 분이에요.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시기하고 경쟁하면은 원망하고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늘 사랑하고 늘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면은 우리가 원망과 불평으로부터, 원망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겠죠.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에 여러분 일할 때에 원망 시비 없이 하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일을 하면은 뒤에 따라오는 것이 원망이고 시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이제 봄도 됐는데 교회 행사를 하나 해야 안 됩니까? 올해는 안 하렵니다. 왜?
작년 가을에 날씨 좋다고 행사했는데 잠잠하다고도 행사하다가 너무 시비가 원망이 많아가지고 교회 시험 들었지 않았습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항상 하나님 앞에 무엇을 도모하려고 할 때에 그때에 경쟁하고 시기하다 보면은 원망과 시기하는 마음이 생기고 불평함이 생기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되겠죠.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 모였을 때에 모임이 얼마나 아름답고 좋습니까? 풍성하고 귀하고. 그러나 모였을 때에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늘 조심해야 됩니다. 요셉의 마음은 항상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지 경쟁하는 마음이 아니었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요셉이 원망과 불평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항상 어, 긍휼을, 긍휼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요셉은 남을 탓하지 않고 모든 것을 자기 책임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삶이죠. 요셉이 누구를 탓한 적이 있습니까? 형을 탓했습니까? 보디발을 탓했습니까? 간수를 탓했습니까? 탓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른 사람을 탓할 때가 참 많이 있는데 원망의 다른 말은 남 탓하기입니다. 남 탓하기. 남 탓이 아닌 내 탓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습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내 탓이요 운동도 했는데 한번 따라할까요? 내 탓입니다. 예, 뭐, 네 탓입니다 하면 안 됩니다. 네 탓입니다. 이게 원망이고 불평이죠. 내 탓이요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내 탓이라고 말하기를 잘하는 사람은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습니다. 인류 최초의 죄가 무엇이죠? 네 탓이다, 남 탓이다 한 것이 인류의 최초의 죄 아닙니까? 아담아, 너가 왜 이랬느냐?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좋은 여자를 줘야지 이상한 여자 줘가지고 내게 주신 여자 함께한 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줌으로 내가 먹지 않았습니까? 하고 인류 최초가 남 탓하는 원망과 불평이죠. 하나님께서 혼자 독처하는 것이 안 돼 보여서 아름다운 아내를 주었는데 여러분 나중에 그 여자 탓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여자는 누구 탓했습니까? 하나님, 나는 착하게 살라고 했는데 저 사악한 뱀이 나를 꼬심으로 내가 먹었습니다 하고 뱀 탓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여러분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잠언 십구 장 삼 절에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굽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여러분, 자기 길을 굽게 한 사람은 자기 자신이죠. 내 인생을 망하게 한 사람, 힘들게 한 사람 자기 자신인데도 마음으로 하나님 원망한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라고, 여러분 또한 요셉은 어떤 상황이든지 감사했습니다. 이것이 요셉의 태도입니다. 늘 감사했죠.
영성의 최고봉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어떤 일을 당해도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했죠. 인생의 약점과 장애물 때문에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울 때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